토요일은 대부분 순조로운 출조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기질도 조금 나아지겠고 낚시를 방해할 정도의 강한 바람이나 높은 물결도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국 구름 많은 가운데 낮 기온도 15도 내외로 포근하겠지만 제주는 오후부터, 전남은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연일 붉게 물들었던 지수는 이제 서서히 옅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곳들이 보통 수준을 회복한 모습인데요. 해역별로 살펴보겠습니다. 한동안 지수가 나빴던 황해는 봄 햇살과 함께 조금씩 회복하고 있습니다. 물결은 0.5m 내로 잔잔하겠고 바람은 최대 초속 5m 내외로 예상됩니다. 다만 수온이 아직 10도 미만으로 입질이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 남해안도 무난한 해황이 예상됩니다. 물결은 더 낮아져서 0.3m 내외가 되겠고요. 바람도 적당하겠습니다. 이럴 때 수온도 따라주면 참 좋은데요. 낮은 곳은 신지도에서 10도, 높은 곳은 거제도에서 15도가 되겠습니다. 대상어 지수는 모두 보통 수준이지만 활발한 입질은 거제도 그리고 거문도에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전남은 밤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해가 지기 전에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 흐름을 이어갔지만 동해는 상황이 조금 다르네요. 포항과 후포의 해황은 아직 거칠어서 무리한 출조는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쉬운 마음은 울산과 울진 후정에서 달래보시고요. 울산에서는 바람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는 모든 포인트에서 출조 가능하지만 파도와 바람, 수온의 삼박자가 맞는 곳은 서귀포가 되겠습니다. 다만 제주는 오후부터 먹구름이 끼기 시작해 비가 내리겠습니다. 장시간 이어지는 낚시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